큰 동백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어서 여기 제주도 지방 기념물로 지정이 돼 있어요. 지금 한 거의 수령이 400년 됐다고 생각이 되고요. 동백나무는 문화재예요.
아, 이거 동백나무예요?
여기. 네, 적어도 400년 동안 여기서 꽃을 피워내고 또 열매를 맺어낸 거잖아요. 저절로 겸손해지는 거예요. <laughs> 많이 걷고 싶다. 100바퀴 돌면 되거든요. <laughs> 체험 키트인데 여기에 동백 오일하고 천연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. 안 돼! <laughs> 머리에 막 여러 번 할 필요 없어요. 동백마을에서 드실 수 있고요. 동백마을에 오셨으니 듬뿍 요 동백기름 있죠?
중뱃살, 대뱃살.
촉촉하게 적셔주시고
오, 진짜 맛있어요.
저 이제 그만 먹겠어요 할 때까지 회를 드려요.